자, 오늘은 장기 수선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회사는 한국시설안전관리단 유한회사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장기 수선 계획을 했던 기간이 되게 오래되었죠. 2013년? 10년 가까이 이상은 됐는 것 같네요. 하면서 제가 느꼈던 점을 지금 세월이 좀 흘렀지만 영상을 한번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영상을 한 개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설계사무소, 그 다음에 시공회사, 관리회사, 안에 진단회사도 있었고 하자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장기 수선 계획도 하고 건축물 관리 계획도 하고 정기점검도 했었고 정밀점검도 많이 했었죠. 하자도 했었고. 그래서 다 끊어서 얘기를 하자면 장기 수선 계획의 제 애로점이 뭐냐, 지금 와서는 제일 문제는 이 10년, 20년, 30년 된 아파트예요. 149개의 공동주택관리법의 별표 1번, 그게 지금 75개로 변경됐잖아요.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변경된 게 불필요한 게 많고, 그래서 변경이 됐거든요. 근데 75개도 짜기가 힘들어요. 저희가 지금 수선 주기, 건축에서는 도색, 위에 보면 많죠. 방수, 모르타르, 쭉쭉 다 있는데 도장 있고. 근데 이게 주기가 8년, 5년, 5년 이래 됐잖아요. 근데 이 주기를 지킨 데가 전국 아파트가 없죠. 근데 왜 이렇게 과태료가 안 나올까요? 어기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어기는, 예를 들면 도색을, 예를 들면 도장 작업을 5년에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어떤 이유로 해서 품질이 괜찮다는 이유로 해서 10년에 하고, 그러면 한번 세이브 되는 거잖아요. 세이브.
세이브 되지만 결국은 콘크리트 강도는 약해진다. 왜냐면 균열이 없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 품질로 하는데 최저라는 기준을 잡기 때문에 외부용 수성 페인트는 물로 태우잖아요. 워터. 그러니까 이 워터 태우면 점도가 약해져서 당연히 빨리 벗겨지죠. 근데 이 5년에 맥시멈을 잡았는데 10년은 가보니까 그냥 보통 8년대 마야죠. 근데 핵심적인 게 뭐냐, 장기는. 그러다 보니까 돈을 그만큼 안 걷는 거죠. 그래서 유권 해석에 의하면 관리 여건상 알아서 짜라. 그래서 하지만 마음대로 짜면 안 되겠죠. 그래도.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이 과정을 거치면서 유지관리 회사에 좀 오래 있으면서 15년 이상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연식에 따라 돈이 다르게 했는데 적립을 적게 예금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는 힘들어져요. 20, 30년 구간에서는. 솔직히 말하면 돈 모아가 돈 하기 바빠요. 지금 제일 문제가 승강이잖아요. 승강기를 예전에 제곱미터당 설계를 했을 때 241원이나 1,000원 정도는 초반부터 걷어줘야지 아까 말했던 이 75개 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 75개의 3분의 1만 한다고 해요. 그 3분의 1이란 뭐죠? 도색, 외부, 내부, 지하 주차장, 옥상 방수, 그 다음에 CCTV. 제일 큰 거는 승강기. 승강기는 안전상 문제되니까 조건부 승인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계속 강화되어서 사용 못하게 하죠. 이 비용이 제일 많이 들죠. 그래서 현대 엘리베이터가 지금 좀 강력하게 수주를 많이 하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저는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큰 것들을 지금 예를 들면 20평에서 30평 사이에 10,000원에서 2만원 걷어서 이거를 하겠냐는 거죠. 이거 하나 끝내면 기다리고 이거 하나 끝내면 그걸 관리소장님들은 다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뭐 부대 토목 아스콘이죠. 어린이 놀이터는 어느 정도 다 됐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노화되잖아요. 되고 이것들이 이제 제일 큰 어떤 개수고, 그 나머지 것들 또 있죠. 뭐 전기실에 발전기, 발전기는 변압기, 그 다음에 뭐 많죠. 뭐 방송시설, 뭐 소방은 많이 오죠. 소방도 이건 주기적으로 막. 근데 큰 거는 못 하죠. 이제 소방, 그 다음에 급수시설, 이것들이 이제 실질적으로는 <clears throat> 20, 30년 되면 이제 곤란해지죠. 특히 30년 되면. 그래서 저희 이제 업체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뭐 저작권도 있지만 지금 뭐 이 처음에 저희가 만들었는데 다른 지금 많이 하는 서울 중에 뭐 몇 개 업체가 있죠. 광주 업체도 있고 몇 개 업체인데 저희가 하고 난 다음에 그게도 똑같이 만들었더라고요. 그럼 뭐 어차피 능력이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일반인이 이 설계를 해서 일반인이 장기를 지금 많이 짜고 있더라고요, 이걸. 근데 이거는 최소한의 건축을 전공하고, 저는 이제 건축과 토목도 했고, 법학대도 다녀서 법학도 했거든요. 이 종합적인 게 들어가야지 어떤 계획이 된다고 보고, 플랜을 짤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돈을 지금 국토부에서 제곱미터당 이 설계를 해주면 법령대로 짜면 어떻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비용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실질적으로. 국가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 돈이 많이 버니까 이 제곱미터당 정해주질 않아요, 고시를. 그래서 각자 거두는 근처의 환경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죠. 거두는 금액이.
어떤 데는 뭐 500원, 평당 500원, 어떤 건 600원, 뭐 700원, 뭐 이렇죠. 그래서 500원 캐도 제곱미터당 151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터무시 적죠. 이 부분도 적은데 어차피 계속 이 주민들은 잘 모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결국은 내가 어떤 걸 수리하기 위해서 돈을 거둔 건데 그 돈이 없어서 연기를 하고 그러면 사용 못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어느 정도 맥시멈까지 갔을 때 수리를 해야 된다. 그것 또한 못 하는 거죠. 그래서 할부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좀 문제점이긴 한데, 그래서 뉴스에 보니까 승강기를 멈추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도 조금 해결을 해드리고, 어차피 뭐 돈 맞춰가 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1661-1580, 본사는 경산에 있습니다. 경산에 있고요. 저는 여기서 최고라고 봅니다. 이 장비는 제가 강의나 이런 부분에 안 나갔어요. 이제 실제 이거는 업체에서 그렇잖아요. 업체에서 홈페이지에 홍보를 많이 하니까 이제 체계화 되어 있지만 일반인이 하는 거예요. 직원도 뽑아가지고 저희도 건축을 전공해서 해도 좀 가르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직률이 많아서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설명도 한번 드리고, 저희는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 맞으면 뭐 전국으로 또 갈 수 있으니까 일단은 자료를 먼저 확보하고 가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 했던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짜는 거죠. 이렇게 짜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회사도 있고, 이렇게 제가 이런 식으로 제출을 합니다. 쭉 이래 있지만 뭐 통 거두는 것도 좀 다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하고, 저희가 이제 건축물 관리계획서 또 이렇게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졸업장도 들어가고 이렇게 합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제 다양한 사업 중에 지금 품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 관련된 장기수선계획, 건축물 관리계획, 지금 법으로 돼 있죠. 이제 해야 된다고. 지금 어느 정도의 보급은 돼 있을 거예요. 근데 3년 만에 해야 되니까 저희 또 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보육원 출신들 있죠. 보육원 출신들, 퇴소자를 퇴소 종료 청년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립 준비 청년이라 하는데, 요 친구나 미혼모 친구가 있을 경우는 혹시나 댓글이나 아니면 연락을 한번 주세요. 저희가 4010K 네이버 콤 연락을 주시면 사전점검, 입주자 사전점검, 그 다음에 카페, 소형 카페 가죠. 카페, 그 다음에 홈픽스, 그러니까 그 뭐죠, 누수, 그 다음에 집수리. 이거는 조금 요거를 묶어서가 아니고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할 건데요. 약자들을 위해서 체인지형 개념으로 나가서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좋은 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홈픽스 같은 경우는 누수나 여기에 우리가 전문하는 이렇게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는 저희 회사의 협력업체고 저희 회사의 브랜드를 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 가서 제가 손재주가 좀 있으면 이 분야를 하시면 되고, 제가 뭐 서류적인 거나 이런 거를 좀 하고 싶다고 하면 사전점검, 그러니까 요거는 일반인도 가능하거든요. 일반인도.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세 개를, 카페는 저희가 이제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월드 바리스타 협회하고 자격증을 발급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친구들이 나가서 다음에 자립을 하게 되면 또 누구를 도울 수 있는 선구조 때문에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좋은 일도 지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또 청년 중에 있는 분이 계시면 사회적 기업도 좋고 사회적 협동조합도 좋으니까 다른 데 가서 속는 것보다 저희가 이제 실제로 큰 엄청난 돈은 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생계를 의식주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고요. 이제 기본적인 거는 저희가 이제 교육을 해야 되겠지만, 요 시설들은 저희가 이제 지금 홈픽스 같은 경우는 누수와 요거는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카페는 저희가 있거든요. 그리고 사전 점검은 기존에 이제 장비나 저희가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런 분들이 계시면 혹시나 주변에 있는 분들을 조금 알려주시면, 이런 데가 있다 알려주시면, 프랜차이즈는 아닌데 아직은 프랜차이즈로 가게 되면 문제는 회사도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회사도 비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본사만 살아남지 상생은 되진 않아요. 말로만 상생이지. 지금 편의점이 많잖아요. 편의점이. 그래서 기술을 배우는 게 구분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기사나 산업기사는 기술이라 하고, 기능일을 기능사는 기능 쪽으로 일을 하신다. 요거를 합치는 게 학문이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저희가 하는 거는 지금 요쪽인데, 저는 요 부분도 하고 요 부분도 하고 기능사도 있고 기사 자격증도 있거든요. 그래서 건축공학을 하기 때문에 요거를 하는 건데, 일단은 요 사전 점검 같은 경우는 지금 또 많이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자격 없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작업을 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요런 부분은 저희가 나가서 큰 비용 안 들이고 소자본으로 창업을 해서 이제 나가서 그렇잖아요. 이거를 배우는데 최소한의 이제 저희가 이제